남이 신던 물건, 얘 네가 신으면 더 좋겠다, 나는 새 거 사고 그렇게 받은 물건. 또 이제 액세서리 같은 거 있잖아요. 아, 이거 이쁘네 그랬더니 어 그래 그럼 너 할래 그리고 줬던 그런 물건들, 반짝반짝 하는 거, 눈 달린 인형, 음, 인형들. 뭐 유럽 여행 갔다가 이뻐갖고 샀어. 러시아 갔는데 이 인형이 마음에 들더라. 근데 네가 가지면 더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선물 받았던 거. 아니면 그 친구가 입던 옷, 음, 막 즐겨 입었어. 근데 아 이쁘다 그 한마디에 그냥 그냥 줘버렸어. 근데 그걸 받고 나서부터 왠지 모르게 꿈자리가 사나워. 그리고 몸이 아파. 조금 이제 비하해서 얘기를 한다면 되는 노릇이 없어. 그건 저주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주는 사람의 의도가 좋으면 괜찮아요. 근데 의도가 좋지 않을 때는 그게 저주로 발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 해결 방법이 있어요. 뭐 중고 물품 파는데 그런 데다 내놔도 되고 아니면 당근에 내놔도 돼요.